이건 월척 마리수네 완전히. 제일 큰 게 한 체구가 좋네요.
이것도
예.
건조한 것도 있고.
예. 체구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아, 월척만 지금 몇 마리예요? 비도 이제 멎어서 수위가 안정세에 접어들었습니다. 보시면은 평균 수위로 이제 되돌아왔습니다. 아, 이제부터 강낚시 나오시는 분들 많겠네요. 아, 보시면은 이렇게 그늘이 있는 곳, 비둘기가 우는 소리 들리죠? 자, 이렇게 그늘 아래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 물이 한바탕 싹 쓸고 내려가서 바닥이 깨끗해졌습니다. 철수를 하고 계시네요. 이제 여름에 매미 소리 좋네. <laughs> 월척만 지금 몇 마리예요? 됐어요, 됐어요. 세 마리를 여기다 지금 담았습니다. 쓸 데가 있어서 취합니다. 월척 세수. 월척 세수에 마리수를 하셨는데, 자, 작은 씨알은 보내주고 큰 씨알 세 마리는 쓸 데가 있어서 가지고 나오셨답니다. 아, 여름에는 뭐니 뭐니 해도 햇빛을 피할 수 있는 그늘이 있어야 되죠. 여기는 시원하네. <laughs> 서풍 왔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세요. 직벽도 있고. 자, 이곳도 쌍계천입니다. 쌍계천인데 지금 주차를 하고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이만큼 찼다가 이제 평수위를 되찾았습니다. 지금 수초가 쓸려져 내려가는 거 한번 보세요. 바닥은 얼마나 깨끗하게 다 쓸어 놓았겠습니까? 좀 낚았어요? 우와, 조황 먼저 보여주네요. 우와, 참.
아이고야, 이거 월척 마리수네 완전히. 제일 큰 게 한, 오, 탱글탱글하네요. 허리급 되겠네요. 그죠? 월척이 둘, 넷, 여섯, 여섯 마리 정도는 되겠는데 보니까. 그죠? 6마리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와, 6마리의 월척. 포인트가 좋은 모양입니다. 부지런히 낚시했는 모양입니다. 그죠? <laughs> 자, 여기서 지금 수심 얼마 정도 나와요, 저기는?
메다, 어, 메다에서 왔다 갔다 해요.
1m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한답니다. 자, 여기에서 입질 받았고요. 미끼는 떡밥하고 옥수수를 썼는데 옥수수에 입질 와요? 블루길이 여기 좀 많답니다. 맞죠, 그죠? 예, 우측편에 갈대 옆에 저 타고 들어오는 걸 잡으려고 이렇게 찌를 나란히 세웠네요. 그죠? 자, 원래 들어서 최고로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창태 그리고 찌꺼기 같은 거를 말끔히 깨끗하게 씻어냈기 때문에 오늘 여기도 보면은 낚시인들이 이렇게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앞에 부들수초 그리고 갈대 줄풀 쪽에 이렇게 분포가 잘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포크레인으로 말끔히 작업을 했는 상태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수초 가까이만 찌면 찌를 세우면 됩니다. 아시바는 지금 바닥은 좋네요. 앉는 자리. 수초 자리가 굉장히 조금 먼 편이네요. 여기는 조금 긴 대를 편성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4, 8대 정도를 쳐야 되네. 4, 5대, 4, 8대 정도 긴 대를 쳐야 수초 원자리까지 붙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물 흐름은 없습니까? 여기가? 있어요? 아, 제일 끝이다 보니까 물 흐름이 좀 있네요. 그래도 수심 얼마 정도 나와요?
이거는 한 내가 한 50 나오고,
1m 한 20 정도 나오겠네. 채비를 좀 무겁게 써야 되겠습니다. 그죠? 몇 마리 잡았습니까?
한, 그래, 8마리 잡았는데,
8마리? 월척은요?
한 마리.
한 마리요? 조황 확인해 되겠어요? 한번 봅시다. 사장님. 살림망. 자, 살림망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예, 고맙습니다. 와. 월척 한 수에 중치급 말이죠. 체구가 장난 아니네요. 체구가 좋네요.
옆으로
예.
건조한 것도 있고,
예. 체구가 아주 좋아요. 요 몇 시에 잡았어요, 월척은?
아침에,
아침에요? 아, 역시 아침 입질이 잘 잤네요.
아니, 씨알 잘하더라.
배스나 블루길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아침 입질에서 월척을 낚았답니다. 야, 월척이 체구가 장난이 아니네요. 아주 예뻐요. 물색 좋고 물흐름이 조금 있는 게 단점이네요. 하류 쪽으로는요. 자, 상류 쪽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분은 이제 방금 이제 낚싯대를 편성을 했는 분이고, 여기도 보니까 짧은 데에서 긴 데까지 편성을 했네요. 안녕하세요. 떡밥 개고 있어요.
예.
떡밥 쓰세요?
예. 옥수수는 뭐, 잘 안 되네, 이게.
잘 안 돼요. 옥수수는 안 되고 떡밥으로 하네요. 일성사 떡밥 같은데.
예, 일성사하고,
일성사, 옥밑밥, 어분글루텐 뭐 같이 다 섞어 보네요. 그죠? 토코하고 몇 가지를 섞어 가지고 혼합하시네.
예, 다 되고.
어때요 여기는? 수심 얼마 정도 나와요 여기?
이거 좀 얕은 데는 한 70, 조금 강한 데는 한 90m.
아, 90cm, 70cm 정도 나온다고요? 저 긴 데는 몇 칸대예요?
요게 54대, 54대, 예.
예? 54? 엄마야.
요거는 58대.
58대. 왜 이렇게 긴 데를 폈어요?
짧은 데가 잘 안 되네.
이건 수초가 없으니까, 그죠? 수초 쪽에 붙인다고 그렇구나.
예.
이야, 근력이 됩니까? <laughs> 아직까지는 팔 힘이 좋습니다. 그죠? 이야.
그리고 <laughs> 짧은 게 지금 5대입니다.
<laughs> 우린 낚싯대 없습니다. <laughs> 이야, 이 긴 대를 <laughs> 편성을 했네.
손바닥 물집 다 생겼.
<laughs> 물집 다 생겼어요. 봐, 앞쪽으로 수초가 있으니까 그거 붙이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긴 대를 편성을 했네요. 이야, 누구라도 이렇게 탐나겠는데 보니까, 그죠? 이야, 이게 행복입니다. 그죠? 낚시 좋아하는 낚시하고 사모님과 자연과 함께. 에이, 좋네. 조황은 어땠는가 한번 확인해도 되겠습니까? 조황을 살림망만, 머리만 주세요. 머리. 머리. 차차차차차. 에이, 물소리가 틀리네. 마리수는 많네요. 체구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아, 아주 예쁘네. 마리수는 좋은데 월척은 딱 될까 말까인데.
저거에.
<laughs> 아유, 오늘 월척 잡아야 되겠습니다. 욕심 나는데, 그죠? 굳은 살이 100일 정도로 긴 데를 쳤으니까 월척 꼭 잡으십시오. <laughs>